여러분, 저희가 꼼지락샵에서 아주 많이 샀어요. 제가 산 것들입니다. 생각보다 완전 많이 샀더라고요. 거의 모든 종류를 다 쓸어왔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냥. 원형 도무송인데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 요거는 유진이, 요건 다른 종류의 원형이, 또 원형이, 또 유진이, 딸, 이거 딸기 그 수, 수비대 버전, 그 다음에 요거는 리즈, 영초, 아, 랑, 이랑이초.
예쁘다. 음.
이건 체리깡인데 이거 못 구할 뻔했어요, 진짜. 요거는 레이, 요것도 귀여운 레이, 요거는 뉴진스의 민지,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뉴진스의 혜린. 이제 레이고요. 요건 이제 얼빡 유, 원영이, 이거는 이서, 이거는 원영이, 이런 식으로 샀습니다. 자, 이거는 직사각형 도무송인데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자, 요거는 아이브 단체 도무송이에요. 요거는 가을, 유진, 이서,
그렇지. 음.
리즈, 레이, 마지막으로 원영입니다. 이거는 아주 큰 프리쿠라라 그 마트 찌라시입니다. 요거는 아이브 마트 찌라시고요. 요거는 아이브 프리쿠라입니다. 요거는 네컷 사진이랑 포토매틱 그리고 입덕증입니다. 네.
음.
요거는 원영이 네컷 사진입니다. 요거는 유진이, 이거는 유진이, 이건 레이고요. 이거는 원영이, 네 명 단체, 안유진, 원영이, 원영이, 리즈, 이거는 입덕증, 유진이, 원영이, 똑같은 원영이입니다. 증사랑 비공굿 포토카드입니다. 먼저 증사는 원영이랑 유진이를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비공굿 포토카드인데요. 이서랑 이렇게 단체 사진을 샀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클립입니다. 자, 요거는 원영이 떡매 구하기 어려운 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곱 장인데요. 바로 저희가 많이 사가지고 받은 스티커입니다.
하지 말고 그냥 해.